실외기 커버! 윗면은 EVA 통풍 패드로 한 번, 단열 소재로 또 한 번, 이중으로 덮어주고 앞에서도 가려주는 획기적인 기역자형. 국가공인기관 실외기 보호효과 확인. 국가공인기관 소비 전력량 감소 확인. 전기 소모량 18.13% 감소. 놀라운 에너지 절감 효과. 3중 EVA 패드 사이로 뜨거운 바람은 내보내고 외부의 뜨거운 열은 4중 단열 커버로 또 한 번 차단. 총 7중 차단. 실외기 과열 방지, 화재 예방, 냉방비 절감, 에어컨 효율 향상 4가지 기능을 동시에.
실외기가 뜨거워지면요, 냉각 시간도 오래 걸리고 냉방비도 많이 나오겠죠. 심지어 폭발할 수도 있다는데 이대로 방치하시겠습니까? 이젠 실외기 커버 다가린 센스로 대비하세요.
다가린 센스 사상 최초로 선보이는 양방향 자외선 차단 커버. 위만 설렁 얹어주는 일명 돗자리 매트 NO! 윗면은 EVA 통풍 패드로 한 번, 단열 소재로 또 한 번, 이중으로 덮어주고 앞에서도 가려주는 획기적인 기역자형 구조. 4중 단열 소재라 뜨거운 태양열은 양방향 차단, 내부의 뜨거운 열은 3중 EVA 특수 설계를 통해 밖으로 배출. 실외기 과열 방지, 화재 예방, 냉방비 절감, 에어컨 효율 향상 4가지 기능을 동시에.
다가린 센스 왜 기역자형이냐고요? 실외기 내부에 있는요, 이 컴프레셔는 에어컨이 작동하는 동안 손도 못 댈 정도로 뜨거워집니다. 그런데 여기에 뜨거운 햇빛까지 계속 내리쬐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다가린 센스는 이 컴프레셔까지 가려주는 기역자형입니다.